아, 노방 납치? 예. 노방 납치는 이제 선교팀이 왔을 때 보통 가능한 일인데요. 외국인이니까 사람들이 모입니다. 조금. 그럴 때 대충 얼버무리고 그냥 막 집어넣어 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
The getting the salvation for us.
នេះហើយគឺជាបញ្ញត្តិឬក៏ Amen.
Amen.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Okay.
Bye bye.
Bye bye.
제가 이거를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캄보디아 지도!
네네. 여기 보시면 저희 캄보디아를 후원하는 교회가 3개 한국 교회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남쪽, 프놈펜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은 평택교회가 담당하고 있고요. 아래 북서쪽은 광주 동북교회가 담당하고 있고, 북서쪽 위에서부터 캄보디아 북동쪽은 벌교교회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후원하고 있는데요. 홈페이지에는 이게 다 올라가지 않고 이 중에 70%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최근에 또 선교회처럼 되어져서 개척되고 있는 교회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프놈펜이라고 해서 제일 아래쪽에 밑에 보면 프놈펜이라고 저희 교회가 있고요. 그 옆에 보면 프레이뱅, 그 옆에 스베일랭이라고 하는 데인데, 그런 데는 최근에 연결돼서 라이프워드 미션 소속 지역교회 목사들의 지인들, 목사들 위주로 해서 전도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다끼오라고 하는데 저희 형제가 개척하고 있는 지역인데 이게 120, 30명 모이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가고 있는데요. 그렇게 이제 프놈펜이 이렇게 그룹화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쪽에 북서쪽 보시면은 큰 호수가 가운데가 있는데 그 큰 호수 옆쪽으로 해서 제일 위에 바티멘제와 그 밑에 바탐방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바티멘제와 바탐방에는 저희 지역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스티커가 두 개잖아요. 사실은 스티커가 네 개 붙여져야 됩니다. 사본 목사가 자기 교회가 하나가 있고, 선교회가 두 개가 있고, 또 개척하고 있는 데가 또 한 군데가 있고, 물론 이제 이들 위주가 많이 돼 있지만도, 그다음에 바탐방이라고 하는 데가 그 밑에 또 스티커 또 하나 있는데, 그게 포은 목사인데 포은 목사도 교회가 세 개입니다. 본인 교회 하나에다가 관리하고 있는 선교회가 두 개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한 120, 30명 모이고 있는 바탐방 보도교회가 있습니다. 거기도 저희 교회입니다. 거기는 이제 멀기 때문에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가서 이렇게 성경 가르치고 그러는데, 집회하면은 거의 뭐 한 200명도 모이고 뭐 150명도 모이고 엄청나게 모입니다. 거기도. 그리고 이제 바티멘제 위쪽이라고 하는 그 지역은 이제 베드로 목사, 이영프롱 목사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영프롱 목사 같은 경우는 이제 교인이 한 380명 되고요. 저희가 집회 1년에 한 서너 번 가고 있고요. 베드로 목사는 교회가 하나인데 한 70명 정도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보면 바티멘체 또 소파이 목사, 저희 교회 직영 목사인데, 이제 Life for the Mission 소속 목사인데, 소파이 목사 교회만 해도 한 500명 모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연결돼서 본인이 개척하고 있는 교회가 한 50명 모이고, 하여간 선교까지 포함하면 그렇게 됩니다. 이 소파이 목사가 침례교 선임 목사거든요. 그 바티멘치 지역에 침례교가 한 50명입니다. 목회자들이. 거기에 선임 목사예요. 근데 구원을 받고 저희들하고 연결돼가지고 침례교 목사라고 하는 타이틀은 가지고 있지만 완전 저희 소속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침례교 목사들에게 복음도 전해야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그 침례교 목사들이 다 구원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50 곱하기 30 하면 1,500명이 저희 교회 교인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런 식이 되겠죠. 그건 이제 추후 일인데, 그 외에 이제 올해 말 정도에 제가 보고할 저희 해당 교회 소속으로 될 완학 목사랄지 또 분찬 목사랄지 이런 분들이 계속 연결돼 가지고 복음을 정확하게 전하고 있고, 시엠립 지역이라고 유명한 앙코르와트가 있는 그 지역에 시엠립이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는 한국 장로교에서 교회당을 지어줬는데 한국 장로교 교회 목사가 그 타락을 해가지고 와이프는 가라오케 다니고 뭐 이런 <laughs> 이게 한국에서 온 이 캄보디아에 온 목사들이요, 대부분 장로교회 교회일인데 거의 다 비즈니스 선교사입니다. 싹군 목자라는 거죠. 싹군 목자. 그래서 한국 목사한테 버림받은 현지 목사들이 많습니다. 상처받은 사람들이. 그런 목사들은 가서 주우면 우리 교회예요. 그냥 가서 주우면 우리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당 다 건립돼 있지. 사람들 순수하지. 목사 상처받았지. 독립이지. 가서 주우면 우리 교회지 않습니까? 그런 교회는 넘치고 넘쳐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많이 활동하지 못하고 있는데 저희 자체 교회만 돌아보기에도 힘이 부족해서 어쨌든 간에 시엠립 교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장로교 목사한테 상처받아서 독립이 되는 상태에서 연결돼 가지고 가보니까 교회당 엄청 커요. 그리고 이 사람들 순수하고 그래서 이제 그 교회 복음 전해서 그 목사까지 다 구원받고 저희 교회가 돼 있습니다. 한 70명 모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또 연결되어 있는 목사들이 10명입니다. 그 목사님이 거기 책임자거든요. 그럼 그 10명이 복음 전하면 그 10명에 있는 목회자들이 다 저희 교회가 되겠죠. 아직은 저희들이 그분들이 적극적으로 대시하지 않고 있는 상태지만도 그중에 한두 분 정도는 저희 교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두 분들만 저희들이 잡아도 CM님의 교회가 거의 3개입니다. 벌써 지금. 그런 식이 돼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캄보디아에 들어가셨을 때 어떠한 마음으로 가게 되셨는지, 그리고 또 그 계기를 통해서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달리 비춰지셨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두 번째 제가 올 때는 캄보디아 선교 지원을 제가 세 번에서 세 번째 오게 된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미 캄보디아를 실패했기 때문에 초창기 때. 그래서 아마도 어려움이 선교사로 다시 보내기에는 많은 부담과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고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다른 사람이 가는 것보다는 제가 캄보디아를 더 많이 알고, 그리고 현지 지역 목사들하고 그래도 제가 많이 호흡을 맞췄고, 제가 가면 바로 현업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데 다른 분이 가면 다시 바닥을 쳐야 되거든요. 다시 제가 옛날 3년의 고뇌를 했던 것처럼 3년의 고뇌 이상의 고뇌를 해야 돼요. 그 고뇌를 뛰어넘지 못하면 결국 선교는 하지만 방랑자가 됩니다. 결국에는 떨어지거나 선교의 탄력을 잃어버리고 그냥 제3 선교지대로 남아서 짐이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그래도 제가 선교를 가는 것이 낫겠다. 그리고 실제로 한국에 와서 보니까 한국도 적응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제가. 캄보디아에 있을 때는 한국 좀 가고 싶다. 너무 교제가 부족하고 너무 교제가 없으니까 너무 고독한 거예요. 전도 안 되고. 그래서 한국에 왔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교제도 풍족하고 또 전도도 그럭저럭 잘 되는데 그 아련함, 그리고 루저라고 하는 딱지. 아, 나는 이게 인생의 패배자인가? 뭐 이런 생각들. 그래도 캄보디아 가면, 내가 가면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어떤 기대심리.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 때문에 캄보디아를 다시 오게 됐거든요. 캄보디아 오기 직전에 제가 물색했던 나라는 필리핀이나 태국이나 스리랑카를 물색을 하고, 스리랑카 선교를 생각도 좀 해보기도 했었었는데 결국에는 캄보디아로 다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이제 막상 와서 보니까 옛날 캄보디아의 어려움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실망, 또 좌절. 그렇지만도 그래도 그때의 관록이 있기 때문에 빨리 뛰어넘고 전도해서 지금 지역교회까지 포함해서 약 800명 이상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어쨌든 간에 앞으로도 계속 그런 탄력을 받고 하다 보면 아마 조금 더 가속이 붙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1000명 넘어가고 1500명 넘어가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하여간 캄보디아에 더 많은 분들 빨리 외적인 열매를 빨리 맺게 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마음의 빛을 좀 빨리 털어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교를 하시는 중에 세 개의 파도를 넘어야 선교가 가능하다고 하셨는데요. 첫 번째로는 네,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아마 한국에 있는 목회자들이 선교에 대한 많은 생각도 가지고 계시고 하실 겁니다. 새로 전도인 되신 분들에게 제가 당부를 드린다면은 선교사를 가셔서 저보다 훨씬 더 잘 하시겠지만 선교사로 한 10년 가까이 최초에 왔을 때를 비롯해서 계속 선교 파송, 단기 파송이랄지 선교 강사로 왔다가 이제 장기 파송 다시 본 10년의 세월을 쭉 보면 세 가지 파도를 넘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문화 충격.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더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요 정도면 갈만하네? 근데 막상 와보면 더 어려워요, 사실은. 문화 충격을 뛰어넘지 않으면 어렵다. 그래서 물가가 비쌉니다. 먹는 거, 현지인들 시골에서 먹는 것처럼 현지인처럼 살면은 쌀 겁니다. 그러나 가전제품은 한국보다 훨씬 더 비싸고 공산품 비싸잖아요. 자동차 10년 된 아반떼가 3천만 원 합니다. 10년 된 아반떼가. 거의 폐차 수준에 돼야 될 이스타나가 1,500만 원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새 차 살려면 8천만 원 줘야 됩니다. 8천에서 1억 줘야 됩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 아반떼 10년 이상 된 거 1억 줘야 됩니다. 싱가포르. 환경 규제 때문에. 그러니까 훨씬 비쌉니다. 비싼 것도 비싼 거지만 너무 더럽고 뭐 천지가 쓰레기통이니까요. 먹고 그냥 버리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뭐 그냥 음식에서 바퀴벌레 뒷다리 나온 것은 그냥 일상이고 그냥 아 이거 소독됐으니까 아 단백질 덩어리겠거니 생각하고 맛있게 먹어야지. 아 왜 단백질 뒷다리가 나왔을까요? 주인님 바꿔주세요. 아 그거 맛있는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하고 바로 <laughs> 먹으라고 나옵니다. 아 주인님 여기 개미 두 마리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거 제가 스페셜로 지금 넣습니다. 실제로 이 캄보디아는 개미 볶음 요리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먹어봤거든요. 개미 뭡니까? 찌개가 있어요. 개미 찌개. 진짜로 있습니다. 개미 찌개. 그 음식 보면 닭고기 몇 개 넣고 뭐 고기 조금 있고요. 대부분 개미가 볶아져서 나옵니다. 그거 제가 먹어봤거든요.
오, <laughs>
그거 현지인들 먹고 있으니까 전도 집회 끝나면 그 현지인들 먹는 거 먹어야죠. 저도 먹었는데 실제로 맛은 있습니다. <laughs> 그냥 이빨이 좀 끼어서 그러지 맛은 있거든요. 예. 바퀴벌레처럼 생긴 것이
물방개.
물방개,
네.
끼리끼시라고 하던가 그렇게 하는데 물방개는 그냥 일상으로 먹습니다. 그냥 거미 튀김, 거미가 이만해요.
으.
거미 튀김 그것도 그냥 일상으로 먹어야 됩니다. 이게 거미. 근데 저는 뭐 먹어본 적 없지만 물방개도 본 적만 있고 제가 먹어본 것은 이제 그 개미 볶음 뭐 이런 건 먹어봤고요. 하여간 그런 그 문화 충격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굉장히 더럽습니다. 뛰어넘어야 되고 저는 이제 그 음식 값이 좀 비싸, 한국 음식을 먹고 싶은데 한국 음식 비싸거든요. 예. 아끼기 위해서 그냥 현지 거리에서 파는 것도 많이, 많이 먹고 그렇게 이제 선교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문화 충격. 두 번째는 교제 충격. 우리 최영준 선교사님, 미얀마 계신 선교사님도 최근에 한국 방문하셔서 그런 간증하셨다고 유튜브를 저희 가족이 엊그제 봤었었는데, 선교사도 똑같은 형제 자매거든요. 그러니까 교제가 없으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교제가 없으면 양육이 안 된다는 것이 아니고 그 차원을 뛰어넘어서 고통스러워요. 아, 교제가 없다. 아, 양육이 안 되구나. 양육이 부족하구나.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 그건 당연한 것이고 고통스럽습니다. 고통스러워요. 공허해요. 속이 공허. 그거 뛰어넘지 않으면요, 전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선교를 오시면 굉장히 혼돈스러워요. 문화 충격은 예상했는데 그거보다 더 어렵죠. 그 다음에 교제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더 외롭거든요. 근데 한국인들이 있는, 한국 형제자매들이 있는 교회는 그나마 괜찮겠죠. 필리핀은 그래도 좀 한국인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 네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또 에콰도르 참 고통스러울 거예요. 우리 형 선교사님들 많이 고통받으실 텐데, 파라과이 참 고통스러울 겁니다. 네. 그런 많은 교회가 있는데 그걸 뛰어넘으셔야 되고요. 그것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친한 형제자매들하고 카톡으로 계속 해야 돼요. 스트레스를 풀어야 돼요. 영상통화하든지 문자로. 저는 제 동기들한테 많이 이제 영상통화한다든지 문자하면서 스트레스 풀거든요. 제가 있었던 교회에서 문자 오기도 하고, 그러면 또 그때 또 좀 마음이 좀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하고, 어쨌든 그렇게 이제 풀어야 되고, 세 번째는 뭐냐면 전도 충격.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거든요. 막상 생각했던 것보다 전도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넘어야 됩니다. 그거를 잘 넘기면 그래도 그럭저럭 전도가 됩니다. 그 고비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오면 분노, 두 번째는 좌절, 세 번째는 체념, 네 번째는 믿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가야지 되는데, 요 세 가지를 넘지 못하면 선교를 결국에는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교 포기한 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잘 넘겨야 되는데, 지금 많은 신임 전도인들이 그렇게 선교사 지원해서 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잘 견디고 계셔요. 그런 것들을. 그래서 아마 새로 오실 분들도 그런 것들을 잘 유념해서 오시다 보면, 저도 견디는데 다른 분은 더 잘 견디시겠죠. 그렇게 해서 견디면서 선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캄보디아 홈페이지 보면 선교사님께서 캄보디아에서 봉사를 원하는 사역자나 선교사가 되기를 희망하는 분들이 있다면 아래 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람 이러면서 글을 <laughs> 하나 올려주셨었는데, 항공료부터 해서 주택 문제, 이런 더위, 물가, 질병 문제 해서 교육, 운전 다 <laughs> 상세하게 적어주셔서 <laughs> 보시면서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거 10년 전 상황인데 아마 80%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벌레 얘기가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저도 캄보디아 갔을 때, 캄보디아를 17년도에 갔었거든요. 갔는데 이제 물방개 튀김 비주얼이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커요.
네.
평상시 많이 드시는 음식인가요? 그런 벌레 튀김이?
예, 현지에서는 사실은 가난하기 때문에 저희 교회 포 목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선임 목사인데 폴포트 시절에는 이 진짜입니다. 먹을 게 없어가지고 바퀴벌레를 잡아서 먹었습니다. 물방개는 기본이고 바퀴벌레를 먹고 튀겨가지고 튀겨서 먹었는지 그것도 기름도 없었으니까 튀겨서 먹지는 못하겠구나. 그냥 이렇게 불에 구워 먹었겠죠. 근데 폴포트 시절에서 많은 사람이 굶어 죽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래서 이게 캄보디아 목사님들 중에 몸에 문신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왜 문신이 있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그 시절에 살려달라고 폴포트한테 그때 안 죽으려고 문신을 한 거예요. 호신용으로. 그게 멋으로 한 게 아니거든요. 생존을 위해서. 포 목사도 여기 문신이 있어요. 그게 안 지워져서 약간 좀 흉하긴 한데 여기 살짝 문신이 있습니다. 엊그제 제가 시엠립을 지나가면서 들은 얘기인데요. 시엠립 그 도로 바로 옆에 거기 같이 갔던 현지 목사가 바로 저 옆에서 자기 친구가 폭탄이 터져서 군인할 때 2명이나 자기 동료가 죽었다고 절대 도로 밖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캄보디아는 지뢰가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직도 그 지뢰 때문에 발목이 없는 분도 많이 있고 그러긴 한데요. 어쨌든 캄보디아 상황이 좀 녹록하진 않습니다. 시골 가면 녹록하지 않는데 도시는 아주 편하잖아요. 근데 시골 가면 녹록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유념해서 선교하면 또 선교할 만합니다. 인도나 이런 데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인도 완전 시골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거기보다는 캄보디아가 좀 더 낫지 않을까. 파키스탄 아주 시골은 정말 힘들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신창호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장인데 뭐 검정 물건이 있더래요. 달려 있는 거예요. 쫓아가 보니까 검정 물건이 아니고 파리들이 고기 때 다 달라붙어가지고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전체가. 그러다가 물건 팔 때 그거 다 털고 그냥 파는 거죠. 검은 공을 파는 거예요. 검은 공을. <laughs> 저희들도 캄보디아 선교를 가면 시골 이제 저희 교회 집회 끝나면 막 밥을 주면 먹는데 저는 안 봐서 모르는데 제 자매가 보고는 그거 방금 전에 파리들이 다 달라붙어 있는 것을 다 털고 주는 거예요.
오.
근데 저는 모르고 먹고 그냥 설사하고 그러죠, 그냥. <laughs> 네, 이제 그러려 생각하는데 지금은 이제 뭐 그렇게 이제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교제의 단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이제 해외 선교사님들께서 올려주시는 교회 홈페이지의 글이나 또 밴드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되게 큰 힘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보시는 모든 형제 자매님들 밴드나 이제 홈페이지 소식 올라올 때마다 함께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달겠습니다.
그래 주십시오. 특별히 이제 새로 간 선교사님들 계신데 그런 데를 좀 많이 해주시면 저는 지금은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새로 이제 선교 가신 분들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댓글 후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것도 큰 기도니까요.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지역, 캄보디아보다 더 어려운 지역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에서도 수양회가 진행되나요?
예, 그것도 지금 다른 지역은 이제 선교센터 지어가지고 이제 많이 이렇게 많은 대규모 그 분들을 모아서 이렇게 수련을 하는데 캄보디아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지으려면 건물값만 수십억이 들어가야 되고, 그냥 땅값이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수십억이 들어가야 되고, 형제자매들의 그 귀한 헌금을 건물 짓는데 수십억 들어서 건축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걸 지어놔도 시골에서 올 수가 없습니다. 교통비가 없어서. 그래서 오는 것이 힘듭니다. 그래서 오는 것보다 제가 가서 집회하는 것이 낫지, 와라 이건 어렵습니다. 필리핀 지역에서 이제 선교 수양관 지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몽골도 하고. 제가 볼 때는 야, 그거 대단하다 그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오려면 차비가 없는 분도 있을 텐데, 야, 저분들이 헌금해서 온다는 것도 대단하고, 헌금이 없는 분도 있잖아요. 그럼 교회에서 지원해 줘야 되잖아요. 그럼 그 돈을 선교사가 다 하려면 자기 사비가 더 부족하잖아요. 그 후원께서 또 후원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몽골 지역이나 에콰도르 또는 뭐 멕시코 또는 뭐 이런 지역에서 선교센터 운영해서 시골에 있는 분이 와서 이렇게 수련회 참석한다. 아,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캄보디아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목회자들 수련회 정도를 한 지역에서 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그것도 저희들이 부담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와서 하기는 어렵다. 지금 뭐 다른 분들 와서 하게 하면 뭐 모으게 하면 2,000명도 모을 수 있습니다. 진짜로. 뭐 교회당 크게 지어놓고 2,000명 와라 하면 2,000명도 지금 수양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 먹을 거 다 대줘야지, 그분들 차비 다 대야지, 그 건물 지려면 수십억 해야지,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가는 것이 더 낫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교사님께서 그렇게 몇 시간 되는 거리를 직접 뛰시면서 몇 시간 동안 운전하시면서 거기에서도 영상 찍어 가시면서 이렇게 선교하시는 이유를 이제서야 좀 알 것 같습니다.
네.
함께 그런 경제적인 부분들 포함해서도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선교사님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laughs> 깜짝 선물인데요.
선교사님 힘내세요.
캄보디아 선교 화이팅!
힘내십시오. 화이팅!
영육간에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화이팅!